반갑습니다. 오늘 현대로템에 대해서 긴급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현대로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고점 자리 22만 원대 못 뚫고 박스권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더욱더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아직은 좀 정체된 모습인데 여기서 하락세가 나오지 않고 있죠. 그 부분이 좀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바로 기사부터 함께 살펴보시면 현대로템 신용등급 국내 3대 신용평가서에서 일제히 상향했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전부 다 일제히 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존에 A0이었는데 A 플러스로 상향 조정됐고 A2에서 A2 플로 상향 조정되면서 현대로템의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영업 실적과 재무 건전성 노력을 통해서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 다음 기사를 보시면 현대로템 폴란드와 사상 최대 수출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 번 강세 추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굉장히 많은 곳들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 협상을 완료했다라고 지금 밝혔다라는 거죠. 자, 업계에서는 이번에 계약 규모가 방산 수출 계약으로는 사상 최대 달러죠. 8조 원이 넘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방위산업이 또다시 한 단계를 올라설 것이다. 대규모 방산 수출 계약이 재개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라고 밝힌 거죠. 자, 그러면서 기사 추이를 보면요. 폴란드 K2 전차 무려 9조 원대 2차 수출 계약을 했다라는 거. 현대로템이 폴란드와 약 9조 원 규모의 K2 흑표 전차 2차 수출 계약 협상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계약 체결식이요. 양국의 정부 고위급이 참석을 해서 개최될 예정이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계약 이슈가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죠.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실적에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앞으로 K2 생산 시설까지 또 구축이 된다라고 하니 이게 더욱더 확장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차 계약이요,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는 이 단기간에 사실 많이 올랐죠. 2만 원에서 20만 원 거의 10배 올랐습니다. 역시 시장의 주도주답죠. 단기간에 많이 오르면 원래 사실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떨어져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자리 잘 유지하고 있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사실 더 가야 되는데 이만큼 올랐다 보니까 차익 실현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의 매물만 출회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살짝 더 빠질 수 있고요. 지지선 라인과 함께 다시 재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로템이 이렇게 계속해서 수출 계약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디서 접근해서 어디까지 가져가야 되는지 정확한 차트 분석, 가격 전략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IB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JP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UBS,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NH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223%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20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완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20,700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200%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150%, 결국에는 크게는요 500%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150% 수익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하면 500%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차트 추이 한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요한 게 외국인들의 물량입니다. 매집의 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 또 한 번 돌파가 나와주면서 박스권을 그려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계단식 상승 랠리가 다시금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월봉상 추이 보시면 이 자리에서 지금 박스권을 계속해서 그려내고 있는 모습이죠. 이걸 자그마치 얼마 했다? 6년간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 기간이 보통 2년에서 통상적으로 3년이거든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된다? 곱하기 2배로 날아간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10배 날아가면서 역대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죠. 근데 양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5개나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음봉이 나와주면서 털어내고 다시금 올라갈 것으로 여겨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털릴 것 같으면 미리 매도하고 저점에서 다시 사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그대로 가져가겠다 하면은 다음 파동까지 수익을 가져가면 됩니다. 여기 매물대 구간 보이시죠? 싹 다 뚫어주면서 위에 밟히는 게 없으니까 뭐가 된다? 슉슉 날아간다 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봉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이 외국인 매집이 상당히 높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 속에서 이런 식으로 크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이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 더 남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보통은 3차 파동까지 나와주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거래량과 돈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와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아직도 주가를 급등시켜야 완전한 이득을 보기 때문에 아직도 갈 길이 남았다. 그리고 이격이 더 벌어져야 됩니다. 이격이 이런 식으로 벌어지고 이렇게 빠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자, 따라서 오늘의 대박 종목 현대로템 최저 매수가가 어디인지 최고 목표가 어디인지 보이기가 중요하죠. 추천 사유까지 정리된 특급 가격 전략 자료집 준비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전략 자료집 받아보는 방법은요. 010-7771-4432번으로 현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바로 싸드릴 거고 이거 무료로 제공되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 바로 정보 받아보셔서 초특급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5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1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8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2천만 원 투입했고요. 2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50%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90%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4거래일 만에 무려 100% 수익이 찍히면서 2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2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100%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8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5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250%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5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